안녕하세요, 웰슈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면요, 뭐였더라? 는 장난이고요. 오늘은 모의특훈 기간제 이벤트인 모의특훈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의특훈에 대해서 일단 규칙을 읽어볼 건데, 이걸로 읽는 것은 솔직히 가독성이 글이 읽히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나씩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모의특훈은 A, B, C, D 순으로 강해진 특훈 구역과 마지막으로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특훈 기지가 있답니다. 52레벨부터 참여가 가능한데 여기서 52레벨을 못 찍은 사람은 없겠지? 모의특훈에서는 자신이 보유한 캐릭터와 모의특훈의 콘텐츠에서 지급한 캐릭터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만 쓸 수 있는 캐릭터가 지급이 되나 보죠. 캐릭터 속성은 조정이 있지만 일부 속성은 개성이 된다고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게 정확하게 무슨 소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알바노 몰라도 진행은 가능하니까. 내가 모르는 것이지만 그래도 이 수치에 대한 것들을 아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 모르지만 그래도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알았으면 뭐 대충은 다 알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는 게 낫겠죠. 이렇게 특훈기지에 해당한 임무를 완료하고 보상을 받으면서 점점 다음 모의특훈을 넘어가는 시스템인 것이죠. 자, 이제 훈련구역으로 넘어가서 전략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제 제 몸에 모래 주머니 차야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배율이 올라가야 이렇게 포인트를 더 줍니다. 이렇게 디버프를 선택을 해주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있는 디버프를 선택해주시고 저도 제가 적당히 할 것 같은 디버프들로 구성을 해줍니다. 저는 일단 2.1배로 설정이 끝났고요. 뭐 좀 과한 느낌이 있지만 점수를 많이 얻기 위해서는 무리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시작하게 되면 이렇게 열리게 되고 저 스테이지를 누르면 총 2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죠. 각 경기당 히어로와 괴인팀으로 구성이 되고요. 그리고 포인트를 얻는 세 가지 조건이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을 하게 되면은 지원이라고 따로 공격이 오더라고요. 뭐 아프지 않았지만요. 그리고 바로 스킵이 가능하기 때문에 넘겨주고 이 경기를 넘어가도 스킵으로 넘겨주면 됩니다. 솔직히 스킵으로도 질 경기면 웬만한 경기는 다 못 이긴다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귀찮아서 저는 이렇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계속 하다 보니까 각성 후부키가 있는 구간은 조금씩 낮춰서 도전을 했지만 저 각성 후부키가 세긴 세네. 특훈을 종료하게 되면 전략 선택에 따른 총 포인트가 나옵니다. 현상 임무도 점수에 많은 영향이 주기 때문에 생각을 잘해야겠지만 일단 깨는 게 문제였지만요. 특훈 기지에서 보상도 먹어주고 여러 번을 도전했지만 800점이 제가 낼 수 있는 최대 점수였네요. 이런 이런. 이렇게 해서 특훈 기지를 해봤는데요. 역시 특훈 기지도 각성 캐릭이 맞으면 무조건 좋다. 하하. 제가 아직은 많은 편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봅시다. 안녕.